하나, 이십일 번부터 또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그치. 이거 딱 봐도 <clears throat> N은 사 세포고 이엔은 팔 세포니까 얘가 A, 미안해. 팔 세포가 아니라 사 세포죠. 얘 A고, 그치. 얘가 B겠지. 그럼 얘 이엔은 팔 이 나와야 되고, 가핵상이 N이니. 응. 나가 B네. 틀렸죠. A죠. 그 다음에 감수 일분율 중기세포. 아, 이엔 뭐식이 나오고 제곱세포 써야 되겠지. 근데 염색 분체수 물었으니까 곱하기 이항 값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B는 이엔은 지금 팔에 곱하기 이죠. 그러니까 십육 나와야지, 십육. 그치. 답은 일 번. 자, 이십이 번. 빼빼빼빼빼빼빼빼 있는데 A랑 B랑은 다른 세포니까 일단 가랑 다가 같은 세포고 나 혼자 다른데 나를 한번 보면 이엔은 육이죠. 그럼 얘가 이제 A고 얘가 나머지가 B겠다. 근데 지금 N이 일, 이, 삼, 육 세포죠. 그럼 이엔은 십이 세포겠다. 그치? 내가 딱 봐도 이거 지금 그 엑스와이죠? 쪼꼬미 때문에. 그 나, 어, 저기 뭐시니 그냥 B는 엑스와이가 되겠고 A는 엑스엑스가 되겠죠. 가는 가는 B세포, B는 남자. 그 다음에 또 나왔지. 일분열 중기세포니까 이엔은 지금 십이고 곱하기 이까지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십사가 나와야 되겠고요. 답은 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어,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N은 사, N은 사, 이엔은 사. 얘가 A, 얘가 비비. 근데 딱 봐도 이거 Y죠? 그러면 B장은 엑스와이, A는 엑스엑스, B는 남자, 다는 A, 가나 핵상 N. 답은 오 번. 이십사 번. 서로 다른 종이래. 그러면 그 모양이 다르겠지. X를 제외한 나머지를 나타냈는데 두 개는 A고 하나는 B래. 근데 지금 딱 봐도 얘네들 같고 나 혼자 다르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A고 얘가 B인데 얘는 몇 장인지는 몰라. 근데 얘 보니까 지금 X가 하나 들어있을 거란 말이지. 일, 이, 삼, 사, 오, 육. 원래 얘가 이제 이엔은 육짜리야. 그럼 얘도 이엔은 육짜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N은 삼짜리가 나왔지. 그럼 여기 X가 하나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만약에 얘가 X짜리였으면 사실 얘도 안 보여야 됐는데 보인다는 것 자체는 얘가 Y라는 걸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얘는 엑스와이예요.
자, 그런데 성이 다르대. 그러면은 A가 엑스와이면 아, B는 엑스엑스가 돼야 되겠고, 그러면 X 하나가 지금 사라졌다는 거를 의미하겠죠. 그럼 지금 N은 사짜리를 의미하겠네. 자, 가와 다의 핵상은 틀렸죠. 얘가 N이고 얘 이엔짜리니까 틀렸습니다. A는 수컷인 거 맞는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은 B짝이니까 세포 분열 중기 세포니까 이엔은 제곱 세포로 들어가야 되겠지. 이엔은 팔입니다. 곱하기 붙여서 십육 맞습니다. 답은 사 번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안녕.